안녕하세요, 캐리밸런스입니다. 오늘 다룰 이야기는 블루 아카이브에서 방어템의 역할을 하고 있는 장비들, 그 중에서도 배지와 가방 관련한 이야기가 중심이 될 거예요. 그동안은 가방이 확실히 우세인 양상을 보여오긴 했는데요. 얼마나 좋았던 건지 알 기회는 별로 없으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그 비교에 대한 얘기까지도 해볼 거고요. 최종적으로는 최근 한 섭에 추가된 7tier 장비까지 비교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빠르게 방어 아이템들의 1에서 3tier까지의 능력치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3tier까지는 모든 방어 아이템에 순수 체력만 달려있는데 배지가 가장 높죠. 왜 얘가 유독 높을까를 조금 고민해봤는데 사실 확실한 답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헤어핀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딜러들이 많이 끼고 딜러들의 체력이 낮은 만큼 비슷한 효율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낮게 책정된 게 충분히 일리가 있기는 하죠. 반면에 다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뚜렷한 패턴을 찾지 못했어요. 배지를 끼는 학생 그룹이 체력이 더 높다거나 이런 경향성을 보이지도 않았고요. 혹은 유의미할 정도로 특정 역할군이 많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굳이 해석을 하자면 본격적인 개성이 나타나는 4tier부터 가방은 방어력을 가질 예정이었고 배지는 계속 높은 체력을 특징으로 가질 예정이라 그랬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사실 5tier 장비부터는 업데이트 사양이라서 확신을 갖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5tier부터 추가된 최대 체력 비율 증가는 처음부터 계획된 사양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예요. 물론 이런 이야기는 개발자나 궁금해할 문제일 듯하고, 다시 장비 이야기로 돌아가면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4tier부터 개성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일종의 전용 옵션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서로의 방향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가방에는 방어력 1000이, 배지에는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 1000이 붙게 되었죠. 그리고 이 순간 성능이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굉장한 폭으로 말이죠. 이것과 관련해서는 예전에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어요. 간단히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방어력 1000의 효과가 아마도 실수로 책정된 게 아닐까 싶을 정도의 성능으로 보인다는 이야기예요. 실제로 4tier 장비 전체를 통틀어서 봐도 가장 극적인 성능 변화를 보이는 게 바로 이 가방입니다. 덕분에 4tier 가방을 얻기 전까지는 대체로 회탱들이 방탱들보다 더 우세한 생존력을 보여줬었는데요. 이게 뒤집혔을 정도입니다. 그에 비해서 배지에 붙어있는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은 사실 큰 의미가 없는 능력치예요. 능력치 자체가 쓸모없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다만 방어력하고 비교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성능이 밀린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방어력이 증가한다는 건 피해를 감소시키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냥 잘 버티는 것뿐만이 아니라 단위 체력당 가치까지 높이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단위 체력당 가치가 뭔 소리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하자면 보기에는 똑같은 체력 1이라도 실제 가치가 달라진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 설명을 해볼까요? 만약 배지와 가방이 생존력을 동일한 수준으로 상승시킨다라고 가정을 해도요, 실제로 입은 피해량 자체는 배지 쪽이 클 수밖에 없죠. 그런데 블루아카이브의 회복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시전자의 치유력 기반으로 지정된 값만큼 회복시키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방과 배지의 구분 없이 동일한 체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적의 피해는 더 크게 받는데 회복량은 더 적은 상태가 되는 거죠. 결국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이 충분한 수준까지 따라와줘야 방어력과 동일한 효율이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받는 회복 강화 효과가 있다라는 거는 딱히 큰 메리트가 있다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없으면 페널티에 가까운 옵션이에요. 물론 그 값이 엄청나게 높다면 달라지긴 했겠죠. 예를 들어서 가방으로 오른 방어력이 지금처럼 감소시키는 피해량이 많이 높아서 더 많은 공격을 가방이 버틸 수 있다고 할지라도 만약 배지 쪽의 회복 효율이 압도적이라서 잃은 체력을 쉽게 회복시켜 준다면요. 회복이 부족할 때는 가방, 회복이 충분할 때는 배지, 이런 식으로 특성이 나누어질 수도 있었을 거예요. 다만 실제로는 그렇게 잘 구분될 정도의 밸런스로 설계되진 않은 거죠. 결과적으로는 방어력 감소에 걸리거나 방어력 무시 공격을 받는 것 같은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면 단기든 장기든 생존력은 거의 무조건 가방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물론 두 장비의 성능을 똑같이 맞추는 게 목표는 아니었겠죠. 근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의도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큰 차이가 발생 중이었어요. 그래서 5tier부터는 그 수습에 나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가방은 방어력이 100 정도 증가하는 등 성능 상향폭을 굉장히 제한받은 것에 비해서요. 배지 같은 경우에는 물론 고정 체력의 비율을 소폭 줄여서 가방과의 3대4 비율을 깨뜨리긴 했지만요. 대신에 비율 체력을 상당한 수준으로 부여받으면서 급성장을 합니다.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 같은 경우에도 4tier에 비해서 무려 2배, 3배로 증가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가방 성능이 너무 좋았던 탓에 충분히 성능이 맞춰지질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실제로 가방하고 비슷한 성능을 맞추려고 했다면 체력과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을 얼마나 올렸었어야 할까요? 사실 변수가 많아서 정확한 값을 뽑아내기는 어렵긴 합니다. 학생들마다 능력치가 다르기도 하고 각 티어가 등장할 때는 동일한 학생도 성장 가능한 스펙이 좀 달랐죠. 그래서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특정 조건을 적당히 맞춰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와는 안 맞는 가정이 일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도와줄 학생은 레벨 80에 고유무기는 1성 30레벨로 준비한 호시노입니다. 4tier 장비 때는 실제로 이보다 훨씬 스펙이 낮긴 했겠지만 앞에서 말했듯 그 부분은 일단 무시하려고 합니다. 장비와 강화 스킬 등을 제외한 능력치 중에서 오늘 살펴볼 능력치를 정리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데요. 참고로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은 이렇게 정수형으로 고치면 많이 됩니다. 즉 배지를 통해서 1000이 늘어난다면 10%가 늘어나는 셈이에요. 아무튼 오늘은 이 호시노를 기준으로 원래대로인 가방일 때의 효율을 뽑고 만약 배지였다면 어땠을지의 효율을 뽑을 거예요. 그리고 가방만큼의 효율을 맞추려면 어느 정도 스펙으로 구성했었어야 할지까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배지를 끼는 건 일반적으로 회피탱들이긴 한데요. 이번에는 장비 간의 비교가 메인이니까 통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4에서 6tier 배지 같은 경우에는 방탱과 회탱을 구분하는 요소, 즉 방어력과 회피 수치 같은 경우에는 없기 때문에 방탱이든 회탱이든 효율이 사실상 동일합니다. 다만 강화 효과는 서로 다르게 가져가려고 하는데요. 가방은 방어력 증가로, 배지는 체력 증가로 가정할 거예요. 그렇게 구성된 학생들이 많기도 하고 실제로 효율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스킬 레벨은 똑같이 10으로 가정하겠습니다. 배지 끼는데 방어력 증가인 학생이 있다고요? 에이, 설마 그런 어처구니 없는 구성을 가진 학생이 있을 리가.
네, 아무튼 이걸 기준으로 우선 5tier 장비를 장착했을 때의 스펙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능력치를 토대로 오늘 알아볼 실제 효율과 관련된 데이터를 산출하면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됩니다. 피해 감소율은 방어력을 방어력 공식에 넣어서 산출한 값입니다. 기대 생존력은 최대 체력과 피해 감소율을 계산해서 얻은 실제로 피해를 버틸 수 있는 양을 표시한 값이에요. 가디언 테일즈에서 강인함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수치죠. 회복 효율은 회복을 받았을 때 그게 실제 기대 생존력으로 전환되는 양을 뜻하는 수치입니다. 앞에서 받는 회복 강화율 이야기를 할 때 이야기했었던 단위 체력당 가치와 관련 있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피해 감소율이 50%라고 가정을 하면 피해를 절반만 받겠죠. 이 경우에는 100의 체력을 회복해도 적의 위력 200짜리 공격을 상쇄시킬 수 있으니까 회복 효율이 200%인 거고요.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이 200%라고 하면 회복량이 2배가 적용되겠죠. 이 경우에는 회복의 위력이 100이어도 실제로는 200만큼 회복되기 때문에 회복 효율이 200%가 되는 개념입니다. 이런 정보를 토대로 다시 표로 돌아와 보면 가방 쪽이 생존력은 1.2배 높고 회복 효율도 1.36배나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듯 단기든 장기든 생존력이 가방이 크게 우세하다는 소리죠. 그럼 6tier는 조금 괜찮을까요? 6tier 장비로 올라오면 이렇게 되는데요. 5tier 장비보다 격차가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가방이 크게 우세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격차를 줄일 수 있는 배지의 적정 스펙, 그건 어느 정도였어야 할까요? 배지가 올려주는 고정 체력은 기존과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비율 체력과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만 조정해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최대 체력 비율 증가, 즉 앞선 도표에서는 기대 생존력 값을 맞추기 위한 값인데요. 계산 과정을 생략하고 말씀드리면 5tier는 40%, 6tier는 47% 정도는 되어야 이번에 가정했던 호시노의 스펙에서는 가방을 따라잡을 수 있게 됩니다. 상당히 높죠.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체력이 올라도 소위 물렁살인 건 여전하기 때문에 회복 효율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받는 회복 효과 강화율도 올라야죠. 그리고 그 필요량은 5tier에서는 6000, 6tier에서는 7000이 필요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변경 전후를 비교해보면 얼마나 가방하고 배지하고 성능 차이가 벌어져 있었는지 와닿을 거예요. 이게 그나마 4tier 이후로 격차를 좀 좁히려고 한 스펙인데도 말이죠. 물론 배지를 주로 착용하는 건 회피탱들이고, 회피탱들이 장비를 제외하면 평균적으로 생존력이 더 높은 걸 고려했을 때 이것보다는 약간 낮았어도 방탱과 회탱 간의 생존력 밸런스는 어느 정도 맞춰지긴 했을 거예요. 다만 오늘은 순수 장비 성능을 기준으로 하면 이만큼이나 차이가 컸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왜 7tier 이야기 안 하냐고요? 네, 그거는 티어 한 개 분량만 이야기하려고 해도 양이 제법 많아서 다음 영상에서 따로 준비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회피 수치 400은 그 정도 의미를 갖고 있어요. 아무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